매번 트론 사는 수수료랑 비트코인으로 바꿀 때 드는 수수료 너무 아까운데? 업비트에서 몇 개를 한 번에 보내면 이득이 될까? 일단 전제 조건으로 시세 변동은 없다고 가정하고 비트코인과 트론의 김치 프리미엄도 동일하다고 가정하자. 트론 전송 수수료 일 티알엑스는 무시해도 될 것 같고 거래 수수료는 업비트 영 점 영오 퍼센트, 바이낸스는 영 점 일 퍼센트. 업비트에 비트코인을 사놓은 경우와 아닌 경우 두 가지가 있을 테고 비트코인을 사서 전송할 때 드는 수수료보다 트론을 매수하고 바이낸스 비티씨 마켓에서 매도했을 때 수수료가 더 비쌀 경우를 계산해보면 되겠네. 업비트 매수 수수료는 양쪽에 있으니 제거해주고 X를 원화 매수 금액, Y를 일 비티씨 시세로 한 다음에 이렇게 부등식을 세워서 계산해보면 영 점 구 비티씨 이상을 전송할 경우 굳이 트론으로 보내지 않아도 되겠다. 업비트에 비트코인을 이미 사놓은 경우도 계산해볼까? 마찬가지로 소모되는 수수료 케이스를 써보고 부등식을 세워서 계산해보면 영 점 사오 비티씨 이상 전송할 경우 굳이 트론으로 보내지 않아도 되겠군. 정리해볼까? 업비트에 비트코인이 없는 경우 영 점 구 비티씨 이상 살 수 있으면 비트코인으로 보내는 것이 이득! 업비트에 비트코인을 사놨을 경우 영 점 사오 비티씨 이상 살 수 있으면 그대로 비트코인으로 보내는 것이 이득! 음! 그럼 나는 비트코인으로 전송할 일이 없겠구먼! Not your keys, not your 비트코인!